팔 번 오른쪽 그림은 원에서 중심각의 크기가 사십 도이고 부채꼴을 잘라낸 나머지 부채꼴이다. 이 부채꼴의, 이 부채꼴의 넓이가 자, 삼십이 파이일 때 자, 둘레의 길이를 구하래. 그럼 둘레의 길이를 구하니까 호의 길이 L하고 뭐야? 반지름을 알아야 되겠지. 자, 그러면 자, 여기가 몇 도야? 어, 사십 도, 삼백육십, 그러니까 삼백이십 도가 되겠네. 자, 삼백이십 도는, 삼백이십 도는 어떻게 되는 거야? 백팔십 분의 자, 파이 곱하기 자, 삼백이십 도가 되니까 공 띄고 공 띄고, 어, 이 하면 십육, 이 하면 구. 자, 그래서 구분의 십육 파이가 되겠네. 자, 그러면 세타가, 요게 세타인 거지. 세타가 구분의 십육 파이야. 자, 그러면 자, 이분의 일 알제곱 세타가 뭐야? 넓이 S하고 같으니까 얘가 삼십이 파이가 되는 거지. 그래서 이분의 일 알제곱 곱하기 구분의 십육 파이가 삼십이 파이니까 자, 이렇게 이렇게 약분하고 그러면 자, 알제곱은 삼십이 곱하기 역수 취한 십육분의 십팔이 되겠지. 이렇게 이렇게 되니까 이가 돼서 얘가 삼십육이 되는 거야. 따라서 내가 구하고 반, 구하고 싶은 반지름은 육이야. 자, 호의 길이 L은 자, R 세타가 되니까 자, 육 곱하기 세타 구분의 십육 파이 이렇게 되니까 삼으로 약분하면 이, 삼으로 약분하면 삼 돼서 자, 삼분의 삼십이 파이가 되는 거야. 자, 그렇게 되면 자, 둘레의 길이는 반지름 이엘에다가 플러스 L, 자, 반지름 이 곱하기 육 플러스 자, 호의 길이 삼분의 삼십이 파이가 되니까 답은 십이 더하기 삼분의 삼십이 파이가 돼서 답은 몇 번? 오 번. 답 오 번. 이렇게.